안녕 친구들, 제 이름은 기쁨이에요. 오늘 기쁨이랑 만들 거는 조그만 아기 유니콘이에요. 자, 준비물은 레고들이에요. 뿔이 되어줄 삼각형, 얼굴들이 되어줄 얼굴, 몸통이 되어줄 옷, 옷이래. <laughs> 그래도 어쨌든 꼬리가 되어줄 그 털이에요, 털. 꼬리를 이렇게 받쳐서 잘 해줄 휴대폰 같은 거고요. <laughs> 자, 제가 오 분 안에 타이머를 맞춰놓고 오 분 안에 이걸 다 끝낼 거예요. 친구들, 재밌겠죠? <laughs> 자, 오 분을 먼저 맞춰봅시다.
근데 오 분 안에 못, 못, 음, 못하면 그럼 그때 그게 팡 터지는 거야?
아니요. 친구들, 레고가 혼자서 터지는 건 아니죠?
아니, 누나가 그냥 부시는 거야.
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터지는 거 생각하지 마세요. 생각해봐도 그래요. 자, 그럼 Let's go go! 자, 먼저 몸통을 준비해주세요. 얼굴 부분이 되어줄 걸 꽂아주세요. 오리처럼 만들어주세요. 꽥꽥. 머리에다가 왕관 같은 걸 씌워주시고요. 여기다가 뿔을 끼워주세요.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. 꼬리! <laughs> 이렇게 또 이렇게 하면 이상하죠? 꼬리 한 개를 더 달아줄 거예요. 그럼 아기 유니콘 완성! 근데 시간이 다 안 된대요. <laughs> 그럼 친구들, 다음 시간엔 우리 인형 침, 어, 침대에서 포근히 잘 잘 수 있는 인형들이 없다면 그 인형들이 잘 재울 수 있도록 침대가 없는 인형들이 있다면 그 친구들이 잘 잘 수 있도록 인형들의 침대를 만들어 줄 거예요. 다음 시간에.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빠이빠이. 꾸꾸.